삼 초 안에 대답해야 앞으로 갈 수 있어.
오케이.
나부터 할게. 너 첫 키스 언제야? 삼, 이, 일.
고딩.
아, 늦었어. 뒤로 가.
<laughs> 첫 키스 언제? 일, 이, 삼.
아빠랑 또 유딩 때. 너 좋아하는 사람 누구야? 삼, 이, 일.
없어. 아, 대답했잖아. 아, 대답했잖아.
음.
없는데 어떻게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데.
음.
신이남 vs 다리형. 하나, 둘.
다리님이지? 이거 뭘 물어?
이남이 형 불쌍해.
안 불쌍해. 비남님 생일 언제야? 삼, 이, 일.
유월 이십팔일.
난 사실 몰랐어.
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생일은 일, 이.
야, 잠시만, 여기서 축구가 왜 나와?
<laughs>
기역으로 시작하는 음식 삼, 이, 일. 오케이.
뭐, 뭐라고? 누나의 몸무게는 <laughs> 아니, 이걸 답을 한다고?
사십 킬로그램 그래. 응? 아무도 모르잖아. 별자리 이름 세 개 대기. 삼, 이, 일.
아, 아, 별자리.
오케이.
양식 종류 이름 세 개 대기. 일, 이, 삼.
스파게티, 리조또, 스프.
안 되죠. 끝났어요.
그 다리님이 가장 싫었을 때가 언제야? 삼, 이, 일.
녹화할 때.